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주인 되시는 주님, 우리가 호흡하는 하루하루 모든 순간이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예배하오니 우리 삶 속에 주의 은혜를 채우시고 힘과 능력을 채우시고 또 마음의 기쁨과 위로를 채우사 이 하루도 넉넉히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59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에 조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28장 말씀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28장 에브라임의 면류관이 밟히리라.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은 화 있을진저. 술에 빠진 자의 성 곧 영화로운 관같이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세운 성이여. 쇠잔에 가는 꽃 같으니 화 있을진저. 보라, 주께 있는 강하고 힘있는 자가 쏟아지는 우박같이 파괴하는 광풍같이 큰 물이 넘침같이 손으로 그 면류관을 땅에 던지리니 에브라임의 술 취한 자들의 교만한 면류관이 발에 밟힐 것이라. 그 기름진 골짜기 꼭대기에 있는 그의 영화가 쇠잔에 가는 꽃이 여름 전에 처음 익은 무화과와 같으리니 보는 자가 그것을 보고 얼른 따서 먹으리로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남은 자에게 영화로운 면류관이 되시며 아름다운 화관이 되실 것이라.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리로다. 그리하여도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에 실수하나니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도다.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젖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는도다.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전에 그들에게 이르시기를 이것이 너희 안식이요 이것이 너희 상쾌함이니 너희는 곤비한 자에게 안식을 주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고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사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는 사망과 언약하였고 스올과 맹약하였은즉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지라도 우리에게 미치지 못하리니 우리는 거짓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았고 허위 아래에 우리를 숨겼음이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나는 정의를 측량줄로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니 우박이 거짓의 피난처를 소탕하며 물이 그 숨는 곳에 넘칠 것인즉 너희가 사망과 더불어 세운 언약이 폐하며 스올과 더불어 맺은 맹약이 서지 못하여 넘치는 재앙이 밀려올 때에 너희가 그것에게 밟힘을 당할 것이라. 그것이 지나갈 때마다 너희를 잡을 것이니 아침마다 지나가며 주야로 지나가리니 소식을 깨닫는 것이 오직 두려움이라. 침상이 짧아서 능히 몸을 펴지 못하며 이불이 좁아서 능히 몸을 싸지 못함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대저 여호와께서 브라심 산에서와 같이 일어나시며 기브온 골짜기에서와 같이 진노하사 자기의 일을 행하시리니 그의 일이 비상할 것이며 자기의 사역을 이루시리니 그의 사역이 기이할 것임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대저 온 땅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을 내가 만군의 주 여호와께로부터 들었느니라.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파종하려고 가는 자가 어찌 쉬지 않고 갈기만 하겠느냐? 자기 땅을 개간하며 고르게만 하겠느냐? 지면을 이미 평평히 하였으면 소회향을 뿌리며 대회향을 뿌리며 소맥을 줄줄이 심으며 대맥을 정한 곳에 심으며 귀리를 그 가에 심지 아니하겠느냐? 이는 그의 하나님이 그에게 적당한 방법을 보이사 가르치셨음이며 소회향은 도리깨로 떨지 아니하며 대회향에는 수레바퀴를 굴리지 아니하고 소회향은 작대기로 떨고 대회향은 막대기로 떨며 곡식은 부수는가 아니라 늘 떨기만 하지 아니하고 그것에 수레바퀴를 굴리고 그것을 말굽으로 밟게 할지라도 부수지는 아니하나니 이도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의 경영은 기묘하며 지혜는 광대하니라.
아멘.
목양실 전등이 들어오지가 않아서 지금 우리 주방 쪽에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능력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28장 이사야 말씀은 이사야 13장부터 27장까지 이어져 왔던 말씀이 거의 반복적이고 되풀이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27장부터 33장까지는 이 열강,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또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13장부터 27장까지가 주로 이 아하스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예언하신 말씀들이라면 이 28장부터 33장까지의 말씀은 앞으로 일어난 일들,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그 세상이 변화된 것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말씀이다 싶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단어나 이런 것들을 더 잘하시면 이해가 더 쉬우시겠지만 그거보다도 전반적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좀 집중해서 보시면 말씀이 조금 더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되리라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대해서 진단하시는 말씀들이 쭉 이어지는데 재밌는 표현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 9절에 보십시오. 6절부터 볼까요? 재판석에 앉은 자에게는 판결하는 영이 되시며 성문에서 싸움을 물리치는 자에게는 힘이 되시는 하나님이 없는 인생 가운데 어떤 일이 있는가? 7절. 이들은 포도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제사장과 선지자도 독주로 말미암아 옆걸음치며 포도주에 빠지며 독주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며 환상을 잘못 풀며 재판할 때 실수하나니 모든 상에는 더러운 것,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고 깨끗한 곳이 없도다. 하나님을 믿는 제사장, 선지자라는 사람들도 시대를 분별하지 못해서 독주에 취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신 것처럼 이 환상을 제대로 풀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펼치지 못했던 이 이사야 시대의 상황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재판을 하는 재판관이나 또 힘이 있는 정치인이나 경제인이나 여러 가지 사회를 움직이는 만한 힘이 있는 사람들이 삶에 하나님을 믿는다는 기독교인들이 적지 않죠. 근데 왜 영향력이 없을까요? 세상의 문화에 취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독주에 포도주에 취해 있으니까 겉으로는 교회 다니는 집사님이고 권사님인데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세상과 똑같이 행동하는, 모든 상에는 토한 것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9절 그들이 이르기를 그가 누구에게 지식을 가르치며 누구에게 도를 전하여 깨닫게 하려는가? 젖 떨어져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냐면 지식을 가르치고 도를 전하는데 젖을 떨어져 품에 떠나는 자, 젖이 떨어져서 품을 떠난 자에게 한다. 그러니까 무엇인가 지식을 주고 또 도를 전하는 그 도가 먹을 것이 없다는 거죠. 젖이 떨어져서 여기저기 뭔가 좀 갈구하고 진리를 찾고 싶은 마음은 사람들에게 있지만, 그래서 누군가는 어떤 철학을 가르치기도 하고 인문학을 가르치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영양가 없는 젖, 아무리 빨아도 나오지 않는 마른 젖처럼 사람들에게 아무 효용이 없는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처럼 지식과 정보가 넘쳐나는 세상이 없죠. 제가 대학생이 되었었던 2000년대 초반, 그때만 해도 인터넷이 거의 유일한 정보의 창구였는데, 그때 가지고 있었던 어떤 자격증이라 해야 되나요? 정보 지식 검색사 이런 게 있었습니다. 누가 더 빨리 어떤 이슈에 대한 정보를 많이 가져오고 알아낼 수 있는가가 능력이었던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 그런 걸 필요 없죠. 네이버에만 물어봐도 지식이 넘쳐나고. 그런데 사람이 그 어느 때보다 지식을 많이 공유하고 있는 시대처럼 보이지만 먹을 것이 없는 저처럼 여기저기에서 허망한 얘기들이 자꾸 들려오지 않습니까? 젖이 떨어져서 품을 떠난 자들에게 하려는가. 10절. 대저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경계에 경계를 더하며. 자, 이렇게 두 번 반복되는 것은 강조법입니다. 사람들이 경계를 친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색깔, 내가 원하는 가치, 세계관, 그 사람들끼리 결속되고 단합되는 것. 그러니까 원래 사람들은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그걸 인정하지 못하고 나의 색깔을 강화시키는 시대. 딱 오늘 우리 시대죠. 경계를 더하고 교훈에 교훈을 더하며 교훈에 교훈을 더하되. 사람들이 무언가 자기만의 어떤 색깔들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서로 교육하는데 그게 어떤 거라고요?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는구나 하는도다. 네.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지식과 정보라는 것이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동냥하듯이 그렇게 모자라고 메마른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넘쳐나는 시대를 사는데 사람들의 마음은 더 삭막해요. 교회가 넘쳐나는데 복음은 조금 더 우리의 삶에 아무런 능력이 없어지는 것 같은 메마른 시대. 지식과 정보는 늘어나서 아는 건 많은데 내 마음의 기쁨과 감사는 사그러지는 시대. 오늘 우리 대한민국이 현 주소 아닙니까? 이사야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진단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신다고요? 11절. 그러므로 더듬는 입술과 다른 방언으로 그가 이 백성에게 말씀하시리라. 사람들은 세련되고 뭔가 탁월하고 지식이 많은 그런 것들을 야, 실력이다, 뭔가 있구나 하고 따라가는데요. 하나님이 이 세대를 가르치시는 방법은 더듬는 입술, 더듬는 입술, 버버버버 말을 잘 못하는, 또 다른 방언, 다른 나라 말로 가르치듯 하실 거라는 겁니다. 복음은요, 우리가 마음을 열고 들을 귀가 있을 때에만 들리는 메시지예요. 지금도 우리 주변에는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여러 가지 매스컴들이 많지 않습니까? 유튜브도 말하고 라디오도 말하고 팟캐스트도 말하고 여러분들 귀에 지금 꽂고 듣고 있는 그것이 수도 없이 많지만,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선택할 때 뭔가 세련되고 말 잘하는 것을 실력이라 생각해서 거기에 매료되지만 하나님은 더듬는 입술로 가르치실 거라는 겁니다. 네, 사도 바울이 했던 고백이 생각나지 않으세요? 고린도전서에서 내가 말과 지혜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했다. 사람에게 미련한 것, 하나님께 미련한 방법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로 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의 지혜로움보다 더 탁월하기 때문에. 고린도전서에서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처럼 말 잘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이 하나님께로 그를 이끌지 못했어요. 그 맹점을 사도 바울이 깨달았기 때문에 자기는 어눌하지만 사람들이 볼 때 미련하다 생각하는 그것으로 복음을 전하기를 기뻐한다, 그렇게 말했거든요. 하나님도 똑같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도 작은 교회죠. 우리 교회에 비하면 큰 교회 목사님도 얼마나 설교 잘하시고 얼마나 많은 정보와 얼마나 많은 탁월한 능력이 있으십니까? 요즘은 부흥사라든가 웬만큼 대형 교회 목사님들 교회에는 목사님들 이렇게 설교를 대필해주고 또 자료를 정리해주는 그것만 하는 사역자들이 따로 있다 그러더라고요. 없는 교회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듣고 계시는 대부분의 교회의 목사님들이 그런 설교를 이렇게 자료를 함께 준비해주는 사역팀이 있습니다. 한 사람의 능력으로 열심히 일주일 동안 준비하는 설교와 여러 사람이 팀이 되어가지고 설교를 만들어내는 시대, 뭐가 더 좋겠어요? 듣기에는. 당연히 세련되고 탁월하게 들리는 것은 이 대형교회 스타일이겠죠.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준비하는 설교. 근데 어느 순간 그것이 우리 안에 여기서 조금 저기서 조금 하는 것처럼 능력이 되지 못하고 늘 갈급한 우리 마음을 들을 때는 시원한 것 같은데 지나고 나면 아무 능력도 없고 변화도 없는 그런 메시지로 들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탁월한 메신저들이 많은 시대인 것 같은데 우리의 마음은 점점 삭막해집니다. 여러분, 무엇을 우리가 집중하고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보기에 세련되고 탁월하고 물량공세로 대단한 세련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그런 대형 교회를 따라가야 될까요? 그들이 하는 역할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 시대에 해야 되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13절에 보면 그렇게 세련되게 하는 세대들을 향해서 경계에 경계를 더하고 교훈에 교훈을 더하는 세대를 향해서 그들이 가다가 뒤로 넘어져 부러지며 걸리며 붙잡히게 하시리라. 하나님이 무너지게 하실 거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자세는 어때야 됩니까? 14절. 이러므로 예루살렘에서 이 백성을 다스리는 너희 오만한 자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련된 어떤 컨텐츠를 듣는 귀가 아니라 진짜 들어야 될 말씀을 들어야 되는 귀가 우리에게 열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23절에 똑같은 얘기 하시잖아요. 너희는 귀를 기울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자세히 내 말을 들으라. 주님께서 계속 들으라는 말씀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계속 들어라. 그리고 나서 그렇게 들으려면 우리의 마음이 어때야 되는지 또 한 번 가르치시는데 22절. 그러므로 너희는 오만한 자가 되지 말라. 너희 결박이 단단해질까 하노라. 우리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려면 우리 안에 있는 교만, 오만을 꺾어야 합니다. 왜 안 듣냐면 내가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내 생각이 옳다고 고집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리지 않는 겁니다. 이사야가 이 고백을 언제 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사야는 이 웃시야가 죽던 해부터 히스기야 시대까지 예언을 하고 순교했어요. 이 순교의 박해자가 되었던 사람이, 이사야를 순교시켰던 사람이 이 히스기야의 아들이었던 므낫세였거든요. 므낫세가 왜 이사야를 죽였을까요? 듣기 싫어서. 이사야가 하는 말마다 내 귀에 목 같아서, 내 귀에 캔디 같아야 되는데 내 귀를 자꾸만 힘들게 하고 마음을 힘들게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이라고 자꾸만 쪼아대는 그 이사야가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듣기 싫어서 이사야를 톱으로 켜 죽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에도 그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고 생각하지만 나의 교만한 생각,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거 여전히 붙들고 살고 있지 않으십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모습이 있을 겁니다. 오늘 그것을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오만한 자가 되지 말아라. 그리고 내 목소리를 귀 기울여 자세히 들어라. 이건 예수님도 하신 말씀입니다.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들으라. 요한계시록에서도 말씀하셨고 예수님도 하신 말씀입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당연히 귀가 있으니까 듣는 것 같지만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가라는 겁니다. 진짜 붙들고 살아야 될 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붙들고 살으시라는 거죠.
예, 장소가 바뀌어서 녹화를 하니까 시간이 길어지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이 아침을 출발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매순간 겸손하게 물으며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의 진리를 우리의 삶의 기준 삼고, 오늘 그 말씀도 나오는데 다림줄 삼고, 그렇죠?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신다고요? 17절에 정의를 측량줄 삼고 공의를 저울추로 삼으시는 하나님을 따라 오늘도 바르고 정직하게 승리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 삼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겸손히 걷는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